지역에 거주하는 청년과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이천십칠 영광군 취창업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영광군이 한빛원전 방사능 누출 사고에 대비해 방사능 방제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제십칠 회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가 백만여 명의 관광객이 방문한 가운데 막을 내렸습니다. 청년 골든벨 대회에서 김란 자립복지 담당이 골든벨을 울렸습니다. 제사십일 회 영광 군민의 날, 올해 군민의 상은 조기상 전 정무장관이 수상했습니다. 영광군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제육 회 전국 다문화가족 모국춤 페스티벌에서 서울 중구 다문화가족 지원센터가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읍면 농악경연대회에서 묘량 장암농악대가 으뜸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십팔 기 민주평통 영광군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어르신 위안잔치가 삼천여 어르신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제팔 회 영광 백수 해안도로 노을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십칠 추기 석전대제가 영광 향교 대성전에서 봉행했습니다. 영광 매일시장 상인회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영광 매일시장 한가위 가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제팔 회 영광 천일염 갯벌축제가 염산 백바위 해수욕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 소식입니다. 지역에 거주하는 청년과 구직자들에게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인력 수급의 부조화를 해소하기 위해 영광군이 이천십칠 영광군 취창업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구직자는 희망업체와 일대일 맞춤형 현장 면접을 실시해 취업 여부가 결정되며 관내 기업체의 다양한 일자리 정보 제공과 더불어 창업을 원하는 구직자에게는 창업 지원에 대한 정보도 안내했습니다. 영광군은 구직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 주민들에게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구인을 희망하는 업체에는 우수 인력을 알선해 고용 촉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방침입니다. 영광군이 한빛 원전 방사능 누출 사고에 대비해 중앙부처, 지자체, 군, 경, 소방, 교육청, 한수원 등 스무 개 기관과 함께 주민을 대상으로 방사능 방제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방사능 방제 합동훈련은 지자체 주관으로 이 년마다 실시하고 있는데 지진, 해일 등 복합 재난에 따른 한빛 삼 호기 방사능 누출 상황을 가정해 방사선 피해 영향평가에 따른 단계별 주민 보호조치 행동 매뉴얼의 실효성을 검증하고 방재기관 간 대응 협력 체계를 높이기 위한 훈련입니다. 주민 대피 장소인 구호소에서는 대피 주민의 등록 절차, 후송 차량과 소개 주민 오염 검사와 제염 실시, 비상 발생 시 주민 행동 요령 안내, 방제 장비 활용법 소개, 방사성 영향 상담소 운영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상사화 사랑에 담다라는 주제로 열린 제십칠 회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가 백만여 명의 관광객이 방문한 가운데 십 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상사화 참사랑 꽃길 걷기, 참사랑 소원 등 달기, 상사화 야간 퍼레이드, 전통 혼례 등을 대표 프로그램으로 운영했는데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인도공주와 경운스님의 설화를 배경으로 기획한 야간 퍼레이드는 청소년들이 참여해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엘이디 퍼레이드와 퍼포먼스를 통해 관광객들에게 특별하고 의미 있는 야간 볼거리를 제공했다는 평가를 얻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관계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의 결실로 큰 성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한다며 내년에는 보다 실속 있고 발전된 프로그램을 도입해 명품 축제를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직자의 청렴 지식을 함양하고 청정한 조직문화 확립을 위해 영광군 삼백여 공직자가 참여한 가운데 열린 청렴 골든벨 대회에서 김란 자립복지 담당이 골든벨을 울렸습니다. 이번 퀴즈 대회는 청탁금지법과 공무원 행동강령, 청렴 일반 상식 등 공무원이 실천해야 할 주요 내용을 다뤘는데 김란 자립복지 담당이 최종 우승자가 됐으며 사회복지과가 최우수 부서로 선발됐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청렴은 공직자가 갖추어야 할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가치라며 지난해 청렴도 조사 결과 도내 삼 위였는데 올해는 전 공직자와 함께 청렴 일 등군 달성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영광군은 이번 청렴 골든벨 대회를 통해 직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군 전체의 청렴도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사십일 회 영광 군민의 날 체육 한마당 행사가 사 일 동안 영광 스포티움 일원에서 개최됐는데 올해 군민의 상은 조기상 전 정무장관이 수상했습니다. 조기상 전 장관은 제오 대 정무 일 장관 재임 시 장성에서 불갑저수지로 연결하는 밀재 도수터널 공사를 완료해 영광지역 농업용수 확보 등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아 군민의 상을 수상했으며 행남효행상은 군서면에 거주하는 김옥자 씨와 영광고등학교 정광진 학생에게 전달됐습니다. 특히 그동안 실시해왔던 가장행렬을 폐지하고 군민화합 건강 달리기 등 군민 모두가 참여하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내년 제사십이 회 군민의 날은 문우 한마당 잔치로 군민이 직접 참여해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는 군민 공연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영광군이 추석을 앞두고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 등 소비 패턴의 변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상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를 비롯한 간부 공무원들은 매일시장과 터미널 시장을 찾는 고객들에게 전통시장 애용 홍보를 위해 캠페인을 펼치며 온누리 상품권으로 제수용품과 생활용품 등을 구매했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전 직원들이 전통시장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지역 상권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혼 이민 여성들이 모국의 아름다운 춤사위를 뽐내는 제육 회 전국 다문화가족 모국춤 페스티벌에서 서울 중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영예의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전국 다문화가족 모국춤 페스티벌은 전라남도와 영광군이 주최한 전국적인 행사로 해를 거듭할수록 참여 열기가 뜨거워지는 등 우리나라 대표적 다문화가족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열세 개 팀이 본선 무대에 올라 화려한 전통 의상과 함께 아름다운 춤사위를 연출했는데 몽골 출신의 서울 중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대상을 차지하는 등 다섯 개 팀이 입상했습니다. 전라남도와 영광군은 앞으로 결혼 이주 여성들이 더 많이 참여하도록 대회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고유의 전통 민속놀이인 농악을 보존하고 군민 화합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열린 이천십칠 년 읍면 농악경연대회에서 묘량 장암농악대가 으뜸상을 수상했습니다. 열 개 읍면이 참여해 열린 이번 대회는 그동안 갈고 닦은 영광농악의 진수를 선보여 묘량면 장암농악대가 으뜸상을, 백수읍 청정패가 버금상, 낙월면 진월농악대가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이천사 년 시작된 읍면 농악경연대회는 매년 영광만의 굿판을 열어 신명나는 가락으로 군민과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며 앞으로 영광농악의 계승 발전과 지역의 전통문화를 선도하는 경연대회로 거듭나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십팔 기 민주평통 영광군 협의회가 박준하 회장을 필두로 출범했습니다. 출범식에 앞서 삼 분기 정기회의에서 제십팔 기 임원 인준, 하반기 사업계획 보고 및 협의회 운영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신임 박준하 회장은 취임사에서 쉰한 명의 자문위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지역 발전과 통일 공감대 확산에 이바지하고 정부의 통일 정책 방향에 발맞춰 작은 일부터 하나씩 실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십팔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임기는 구월 일일부터 이 년입니다. 지역사회 발전을 이끌어온 어르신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여는 어르신 위안잔치가 삼천여 어르신이 참여한 가운데 영광 스포티움에서 개최됐습니다.
기념식에서 노인 복지 발전에 헌신한 모범 어르신 표창과 어르신들이 취미교실에서 배우고 익힌 건강체조, 요가, 실버댄스 등을 선보였습니다. 영광군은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복지시책 추진으로 취미교실 운영, 경로당 공동부식비와 경로 우대 목욕 이용권 지원, 이동 세탁 서비스 추진, 어르신 일자리 확대, 소외 노인 보호를 위한 돌봄 서비스 확대 추진 등 다양한 노인 복지 정책을 추진해 어르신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노을 속 추억여행을 주제로 열린 제팔 회 영광 백수 해안도로 노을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국토해양부 선정 대한민국 경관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한국의 아름다운 길 구 위에 선정된 백수 해안도로의 아름다운 풍광을 무대로 펼쳐진 이번 축제는 백수읍 기관 사회단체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추진됐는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양재휘 축제 추진위원장은 이번 축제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수 해안도로에서 백수읍 기관 사회단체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축제 성황을 이루는 데 밑거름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공자를 비롯한 사성 십팔 현을 추모하고 덕을 기리기 위해 여는 이천십칠 추기 석전대제를 영광향교 대성전에서 봉행했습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제팔십오 호로 지정된 석전대제는 유교 발상지인 중국에서도 원형을 상실했는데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우리나라에 그 원형이 보존돼 해마다 음력 이월과 팔월의 상정일에 봉행되고 있습니다. 영광향교 관계자는 석전제는 점점 사라져가는 충효정신의 맥을 이어 도덕적 규범뿐 아니라 사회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정치사상으로 이어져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영광 매일시장 상인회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영광 매일시장 한가위 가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국악, 품바, 시장사랑 가요제를 비롯해 고객 체험 행사로 깍두기 김치 담그기를 실시하는 한편 추석 명절 할인 행사도 실시했습니다. 영광군은 영광 매일시장 활성화를 위해 타 지역과 차별화된 서비스 실천으로 소비자가 만족하는 상품의 가격, 품질 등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켜 발전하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제팔 회 영광 천일염 갯벌축제가 염산 백바위 해수욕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칠산바다의 풍덩, 천일염 갯벌 추억여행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제는 우리나라 삼 대 어장인 칠산 앞바다를 배경으로 실시했는데 장애인들을 초청해 점심을 제공하고 다양한 공연을 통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강복규 축제 추진위원장은 두우리 서해안 갯벌 중 게르마늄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다며 이곳 갯벌은 겨울이면 파도에 쓸려갔다가 봄에 다시 새롭게 생성되는 신기한 청정갯벌로 알려져 있다고 홍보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